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장수문제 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본의 초고령 사회 대처법을 살펴봄으로써 우리도 어떻게 하면 나이 들어서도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며 요양원에 입소하지 않고 자택에서 끝까지 노후 건강을 지켜낼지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문제에서만큼은 나이 들어감에 따라 누구나 심히 걱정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우리나라는 2025년 올해 이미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65세 이상의 노인이 총 인구의 20%를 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일본은 이미 20년 전인 2005년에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습니다. 노화는 예측 가능하지만 피할 수 없는 자연의 순리이죠. 나이가 들면서 신체적, 정신적, 심리적 장애가 생기고 병에 걸릴 위험이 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일상활동에 불편 없이 사는 기간을 건강수명이라고 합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글로벌 노령화 대책으로 건강노화 10년을 슬로건으로 내세우고 노년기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인통합 서비스 제공을 위한 지침을 제안했다고 합니다. 노쇠가 오면 일상활동에 제약이 따르고 다른 이의 도움이 필요하며 누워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은 50년 전에 비하여 크게 늘었지만 건강 수명은 크게 향상되지 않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말은 병들고 불행한 상태로 타인의 돌봄을 받으며 인생의 노년기를 보내는 경우가 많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일찍이 초고령 사회로 들어선 일본에서는 노인의 15%는 치매, 12%는 신체적 노쇠라고 합니다. 점차 늘어나는 추세로 지속가능 보건의료 체계 유지에 심각한 부담을 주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치매 위험 요인으로는 교육, 청력소실, 외상성 뇌손상, 고혈압, 습관성 음주, 비만, 흡연, 우울증, 사회적 고립, 운동량 부족, 공해, 당뇨 등을 연구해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하면 치매를 40%는 줄일 수 있을 것으로 보았다고 합니다. 또 치매 위험 요인과 노쇠 유발 요인은 공통점이 많아 노쇠 예방에 노력하여 75세 이상 노인에서 유병률과 간병을 필요로 하는 치매 발병률도 낮추었다고 전해집니다. 일본은 이미 50년 전에 노인 문제 대처를 위해서 노인의료센터와 종합연구소를 설립하고 수명 연장에 따른 건강 수명을 늘리는 데 주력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두 기관을 합쳐 건강장수 의료센터를 운영하여 병원은 노인병 관리를, 연구소에서는 노인학 연구를 지원하며 서로 협력해 노쇠 예방과 노인을 위한 맞춤형 진료를 발전시켜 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센터는 또 당뇨 등의 만성 질환 고령자에게 근력을 포함한 운동, 지각 장애 등을 정기적으로 점검하고 조기 관리를 통해 노쇠로 가는 위험을 늦추는 교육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기간 중에도 노인 건강관리에 성공적으로 대처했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구강 노쇠는 신체 노쇠뿐만 아니라 고령자 사망과도 깊은 상관관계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토대로 치과 질환을 치료 위주해서 구강기능 개선에 초점을 둔 노쇠 예방관리를 적극적으로 진행해 괄목할 만한 성과를 얻었다고 하는군요. 일본 치과협회는 80세까지 치아 20개 이상을 유지하자는 치아보존 8020 캠페인을 1989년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치아 건강이 치매와 노쇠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이구동성으로 주장합니다. 한국은 저개발 국가에서 선진국으로 압축 성장을 하는 시기에 자신을 돌보지 못하고 열심히 직장과 가정을 위해 살다가 준비 없이 노년을 맞이한 세대들이 초고령 사회로 진입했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평을 합니다. 초고령화 사회를 목전에 둔 우리나라에서는 노화로 노쇠가 오고 질병으로 돌봄을 받아야 할 때 의료비용 부담은 천문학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실정이죠. 많은 노후 전문가들은 노년 건강을 위해 건강생활 습관을 제도적으로 개선해야 할 때가 왔다고 말합니다. 일본에서 시행 중인 건강수명 관련 정책 가운데 가장 효과적인 것으로 꼽히는 프로그램 중 하나는 고령자 건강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첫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실시하는데 고령자들에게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제공함으로써 질병의 조기 발견과 치료를 도모하고 이를 통해 만성질환의 발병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둘째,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를 실시하는데 각 고령자의 건강 상태에 맞춘 관리 계획을 수립하고 필요시 전문 의료진과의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개인 맞춤형 관리를 철저하게 세부적으로 한다는군요. 한국도 곧 일이 되리라 예상됩니다. 셋째, 신체 활동 프로그램을 많은 곳에서 적극적으로 운영하는데 지역사회 내에서 노인들을 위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신체 활동을 장려하고 근육과 관절의 건강을 유지하도록 돕는다는군요. 어느 한 가지만이 아닌 근력운동, 유산소, 유연성, 스트레칭 등 다양성을 강조한다고 합니다. 넷째, 사회적 활동을 지원합니다. 고령자들이 사회와의 유대관계를 지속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회활동과 모임을 지원하여 정신건강 증진을 도모하는 데 적극 후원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영양관리에 중점을 둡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권장하고 영양교육을 통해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전해집니다.
정리하자면 일본인의 장수 이유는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인데, 일본인은 신선한 생선, 채소, 해조류 등을 많이 섭취하며 전통적인 일본식 식사는 건강에 좋으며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과 발효 음식이 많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일본인은 일상생활에서 자연스럽게 걷고 자전거를 타는 등 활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며, 더불어 일본의 의료 시스템은 예방 중심으로 잘 발달되어 있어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조기 치료가 이루어지기 때문이라는군요. 한마디로 예방의학이 여타 어느 나라보다도 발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늘 강조하듯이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와 같은 맥락이라 볼 수 있겠네요. 또한 노인의 사회적 연결인데요. 일본 사회는 강한 가족 및 지역 사회의 유대감을 가지고 있어 노인이 사회적 지지와 존중을 받으며 삶의 질 또한 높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정신적 건강 측면에서는 일본 문화에서는 정신적 안정과 스트레스 관리를 중요시하며 명상이나 전통적인 예술 활동이 장수에 기여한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이와 같은 프로그램으로 고령자의 건강 유지와 사회 참여 촉진에 기여하며 궁극적으로 건강 수명 연장에 상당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본 노인들의 정부 건강정책이나 장수의 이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한국도 조만간 노인에 대한 건강정책이 더욱 진보할 걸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건강은 정부에서 책임져 주는 것이 아니니 각자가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해 스스로 건강관리를 잘해야겠죠. 올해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물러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 뵙죠. 예방이 최선의 치료이다. 장수문제 연구소였습니다.